자, 여러분들 시바이누는 전혀 순종적인 코인이 아닙니다. 자, 지금 뭐 비트 이더가 떨어지더라도 나중에 독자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시바이누이기 때문에 최근에 대규모 on-chain 이동 속에서 시바이누로 엄청난 기회를 잡아볼 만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. 요거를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고, 오늘 영상 보신 분들 행운입니다. 자, 제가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이 내용 하나 전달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도움 될 만한 내용들 싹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트레이더 제이입니다. 제가 이 시바이누를 좀 순종적인 코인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여전히 미친 듯이 움직이고 있어요. 지금 여기 보이신 이 파란색 막대기가 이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입니다. 여러분, 이 검정색 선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시가총액 변화율이 일 년 전 대비 굉장히 이 침체 이후에 천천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이 시총도 지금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. 꽤 긴 기간 동안. 여러분, 이게 뭐겠습니까? 바닥을 다 다졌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시바이누가 살짝 이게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이 저점에서 사실 고개를 딱 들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. 그래서 시바이누가 사실 굉장히 애를 많이 먹게 한 코인이지만 얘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하다가 단 한 방에 이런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, 여러분들. 시바이누의 전매 특허 움직임이기 때문에 한 방 팍 상승 나오고 빠지고, 이거를 미리 알고 있으면 걱정할 게 없는데, 그러면 어떻게 미리 알까를 보니까 세력들의 뒷공무니만 쫓아가면 된다. 제가 여러분들 얘네들이 갖고 있는 목표가가 있어요. 이 목표가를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입에다가 그냥 떠먹여다 드리겠습니다. 잘 한번 보세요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자, 딱 집중하시고 보시고 우리는 요런 자리를 찾아내는 거예요. 이거를 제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. 여기 위에 사팔이육 이일삼구 여기 번호로 옆에 문자처럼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답장을 바로 드릴 거예요. 답장을 바로 드릴 테니까 단기간에 오르는 이런 에너지들을 응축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. 자, 무덴코인은 저희가 이 날짜를 보시면 십이월 사일날 드렸거든요. 십이월 사일에 백십사 원 이하는 괜찮다고 얘기 드렸었는데, 자, 여러분들 십이월 오일 그 다음날까지 해서 백삼 원까지 빠졌었습니다. 여러분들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었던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삼백이십오 원까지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갔어요. 단 하루 만에. 상승률이 하루 만에 이백 퍼센트가 나왔는데, 자, 저는 전량 매도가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삼백 원 넘어가면 안전하게 파세요라고까지 얘기를 다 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찝어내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. 자, 처음엔 종목을 드릴 건데 나중엔 여러분들 이거 재미 붙이신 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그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 사팔일육 이일삼구로 숫자 일 번 딱 써서 여기 옆에처럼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똑같이 문자를 드릴 겁니다. 시바이누 딱 세력들의 목표가 정리를 해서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일 차, 이 차 이렇게 딱 나눠서 드릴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여러분들 어느 정도 다 털 수 있도록 안정장치를 제가 딱 갖다 드리는 거예요. 또 기회 오면 또 드리니까 일단 이걸 받아놓고 상승이 이렇게 딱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잡아가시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런 전고점들을 깨잖아요. 깨고 나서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꽤 높아요. 이렇게 나오고 나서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크다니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고점에 털려면 제가 지금 진짜 오랫동안 연구를 했고 저희 팀원들과 함께 만들어낸 결과치입니다. 이 문자를 꼭 받아가세요. 자, 그래서 숫자 일 번입니다. 일 번 써서 여기 번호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사팔이육 이일삼구입니다. 이 번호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시바이누 완벽 대응 문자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굉장히 깔끔하게 답장을 완전 빨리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되겠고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올해 들어서 발굴해낸 비밀병기를 하나 알려드릴 겁니다. 여러분들도 이 비밀병기를 받아다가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세요. 긴 말하지 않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숫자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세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딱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이 코인이 있는데, 자, 이거 차트를 한번 보세요. 이거 개인이 만든 차트가 아닙니다. 이게 말도 안 되게 계속적으로 하락을 만들면서 투자자들을 손절시키려고 한 게 아니라 이 코인에 태우지 않겠다고 하는 이 세력들의 의지가 보이는 코인, 요거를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무조건적으로 소개를 시켜줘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좀 가져왔고요. 망한 코인 차트가 아닙니다. 의도적으로 좀 관심을 죽이면서 지금 이 자리 한번 보세요. 지금 구간에서 단기 폭등이 나와놓고 이거 다시 다 눌렀거든요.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터진 거래량이 그동안 터졌던 거래량들의 몇백 배, 몇천 배씩 터졌습니다. 자, 지금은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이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지금 영상 말미에 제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코인의 목표가는 이천 퍼센트에서 삼천 퍼센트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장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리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 터진 거래량 잘 보시길 바라겠고, 세력이 원하는 그림은 딱 하나입니다. 아무도 안 볼 때 모으고 가격 올리면서 다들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할 때 떨궈버린다고요. 우리는 이 고점에 딱 팔기 위해서 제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 문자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대형 세력들이 진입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장에 저는 주인공이 될 거라고 보고요. 바닥 다지기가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에요. 자, 요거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삼만 퍼센트에서 오만 퍼센트도 올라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우리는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에서 딱 자르고 나와야 됩니다. 이것도 할 줄 아셔야 돼요. 앞서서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 다 받아가실 분들은 숫자 일 번 딱 써서 위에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
굉장히 간단해요. 자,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구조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조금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코인으로 돈 벌었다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남들의 돈 번 소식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입니다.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답장을 최대한 빨리 드릴게요. 일 번 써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